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정식 팀은 아니고요. 유닛팀인 코끼리 소년과 그 소녀 팀입니다. 예, 원래 이제 따로 이렇게 밴드를 하거든요. 코끼리 소년이라고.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에이스를 영입했는데 가장 코끼리에 걸맞는 소녀기 때문에 영입을 했습니다. 네. 또 나와? 네. 저희가 가장 준비를 못한 것 같아요. 이런 말 하면 안 되나?
네.
아, 저 말하고 그냥 하려고요. 잠깐만요. 기타 소리가. 네, 저희가 처음으로 준비한 곡은 원타임의 Without You거든요. 네, 기대하지 마세요. 네. 기대를 최대한치로 낮추고. 아, 이거 진짜 안 보이네, 보니까. 아, 그렇구나. 그런 거구나. 네. 네, 결코 지금 이 친구가 어디 갔다 와서 힘들어서 시간을 끌고 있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있습니다. 잠시만요. 저 팜플렛 근데 보이시나요? 이게 안에서 안 보이죠?
네.
아, 괜히 만들었네요. <laughs> 돈 좀 썼는데. 예, 그럼 다음 노래 하겠습니다. 그대 향기 없이 숨을 쉴 수조차 없는데, 그대 숨결 없인 잠을 잘 수조차 없는데, 그대 눈빛 없이 앞을 볼 수조차 없는데, 아무 말 없이 그저 멀리 널 떠났어. 그대 손길이면 다시 일어날 수 있는데, 그대 한마디면 또다시 웃을 수 있는데, 그대 입맞춤에 나는 깨어날 수 있는데, 떠난 그댈 이젠 다시 볼 수가 없어.
다른 사람이 생긴 건지 내가 싫어진 건지 돌아올 거라 믿고 있어. And I 기다리고 있어. I'm still waiting.
내겐 오직 너 하나뿐인데, 난 죽어도 너밖에 없는데, 이런 날 두고 하는 거니? Tell me why, why.
Why, baby?
많은 걸 바라지도 않는데 그저 곁에만 있어주면 돼. 이런 날 두고 가야 하는 건지 Tell me why, why.
I just can't live without you.
그대와 내가 함께 걸었던 이 밤거리들, 그대가 나를 위해 써준 수많은 편지들, 아직도 웃고 있는 사진 속 네 모습, 그대가 없어 너무 초라해진 내 모습, 그대가 즐겨 부르던 슬픈 사랑 노래들, 그대와 함께 바라보던 저 하늘 저 별들, 그대가 그리 좋아하던 차가운 이 비는 하염없이 내려와 이 맘을 적시네.
정말 이대로 끝난 건지 널 잊어야 하는지. 아직까지 난 여기서 널 기다리고 있어. I'm still waiting for
내겐 오직 너 하나뿐인데 난 죽어도 너밖에 없는데 이런 날 두고 가야 하는 거니?
너 하나뿐인 너밖에 없는
Tell me why, why.
baby.
많은 걸 바라지도 않는데 그저 곁에만 있어주면 돼. 이런 날 두고 떠나야만 하니? Tell me why, why. I just can't live without you.
텅 빈 내 마음속에 한순간이 채워지지 않은 빈자리만이 갑자기 왜 떠오르는 거니? 내 생각만 고민하니 얘기를 하잖아 사랑하기에 모든 걸 난 꼭 돌아올 거라는 기대 반복된다는 걸 알지만 내 마음은 그래. 애태우는 나의 진심이 저 하늘새 구름이 되어 네가 지나서 아름다운 영원토록 널 기다리리. 그 기다림이 너무 힘들어 아프고 날 지치게 해도 널 향한 끝없는 내 사랑 다 세상까지 영원하리.
내겐 오직 너 하나뿐인데 난 죽어도 너밖에 없는데 이런 날 두고 가야 하는 거니?
내겐 너 하나뿐인데
Tell me why, why baby. 많은 걸 바라지도 않는데 그저 곁에만 있어주면 돼.
바라진 않는데 No, no, no.
이런 날 두고 떠나야만 하니? Tell me why, why. I just can't live without you.
Live without you. Live without you. No, no, no. I can't to live without you. Live without you. No, Lonely. Cause I can't live without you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원타임의 Without You였고요. 랩 어때요? 저희 지금 버스킹의 노미래 키우고 있습니다. 노하람 씨거든요. 네, 저희 다음 노래는 팜플렛에 나와 있을 텐데 뭐 보이지도 않지만 저희 자작곡이거든요. 원래 이제 우리들이 만든 거 아니고 내가 만든 거예요, 사실. 근데 이건 좀 호흡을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 되게 쉽거든요. 끝에 이제 제가 이제 원래 래퍼 친구랑 같이 했었어요. 래퍼 애가 산이 아세요? 산이 제자였는데 걔 지금 군대 가가지고 걔가 쓴 가사를 제가 여기서 하게 됐어요. 근데 랩이랑 노래랑 같이 섞여가지고 여러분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거든요. 이게 노래를 잠깐 이런 부분 있어요. 제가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걸요 하면 여러분이 오늘 밤 자고 가요 이것만 해주면 돼요. 너무 어려워요? 그러면 낮게 오늘 밤 자고 가요 이렇게 해주세요. 일단 연습해볼게요. 아, 저 잠시만요. 기타 메인 볼륨 조금 올려주세요.
기타 만지지 마세요.
알겠습니다. 예, 연습해볼게요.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걸요. 두 번만 딱 더 해볼게요. <laughs> 두 번만 딱 더 해볼게요.
기타 그리고 아까처럼 세팅해 주세요. 다시 원래대로.
아까처럼이에요.
네.
네, 다시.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걸요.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에? 오늘 밤 자고 가요. 네, 굉장히 퇴폐적인 가사라서 다시 마지막으로 한 번, 딱 마지막 한 번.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걸요. 그냥 할게요. 그대 오늘 밤 자고 가요. 괜찮아요. 아무 일 없어요. 그냥 오늘 밤 너와 함께 있고 싶어요. 내 맘 의심 말아요. 날 한번 믿어줘요. 정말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 걸요.
오늘 밤 자고 가요.
밤을 자고 가. 밖에 공기가 무서워. 핑계 대는 건 아닌데 맘이 두근거려. 나 혼자 있는 집 같이 있는 지금 많이 다를 거야. 우리 같이 있는 집 태양처럼은 안 밝혀. 그러니 안심해. 손가락만 잡고 자. 오늘은 다짐해. 괜찮아 아무 일 없어. 그냥 있어. 감성적이 된 아무튼 그래 한번 믿어. 밤 공기가 차 감기 걸릴까봐 내 품에서 딱 붙어있는 널 봐. 너도 힘들고 귀찮지. 집도 멀어. 일단 들어가. 오늘 밤 로맨스에 걸어.
그대 오늘 밤
자고 가요. 괜찮아요. 아무 일 없어요. 그냥 오늘 밤 너와 함께 있고 싶어요. 내 맘 의심 말아요. 날 한번 믿어줘요. 정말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걸요.
오늘 밤 자고 가요.
알겠니 내 맘. 이 밤이 너무 짙어. 나란 존재 속에 늑대가 계속 짖어. 너의 몸이 착하니까 맘도 착할 거라 믿어. 너도 들어왔으니 나도 들어가고 싶어. 화장실은 저기 그대가 먼저 써. 로맨틱의 절정. 내 침대는 여기 네 피부처럼 깔끔해. 빨간 이불 속은 네 속처럼 따뜻해. 현관 앞 아직 너무 이르단 생각. 내 방 안 스킨십까지 거 중요한 생략. 걱정하지 마라 저 발 아래 너와 나. 그댈 걸고 약속 책임져 너 하나. 부끄러워하지 마요. 무서울 건 없어요. 그대와 오늘 밤 나눌 우리 이야기가 나는 기대가 되는걸요. Oh. 오늘 밤은 어때? 나는 좀 기대돼. 분위기도 좋고 맘이 두근대. 자꾸만 기분 좋은 밤 또 네 모습에 더 취해서 그런가 오늘 밤은 자고 가. 오늘 밤은 어때? 나는 좀 기대돼. 분위기도 좋고 맘이 두근대. 자꾸만 기분 좋은 밤 또 네 모습에 더 취해서 그런가 오늘 밤은 자고 가.
그대 오늘 밤 자고.
자고 가요. 괜찮아요. 괜찮을 거예요. 그냥 오늘 밤 우리 함께 사랑을 나눠요. 내 맘 의심 말아요. 날 한번 믿어줘요. 정말 그대와 함께 하고 싶은걸요. 오늘 밤 자고 가요. 네, 감사합니다. 코끼리 소년과 그 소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